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TV의 양영태입니다. 오늘은 2024년 6월 25일 6.25 동란을 불러일으킵니다. 6.25 동란을 불러일으킨 그날의 정말 분노를 우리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또 제2의 6.25를 획책하는 북한과 또 여기에서 준동하는 그 북한 친북 세력들, 우리는 눈에 이렇게 보일 것 같습니다. 이런 자들을 우리는 경계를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다시 다시 굳건히 붙잡고 이들 친북주의자들을 척결을 해나가야 되는 바로 그 순간이 오늘의 결심입니다. 친북주의자들을 반드시 척결을 해야 된다. 네. 이것이 6.25에 임하는 그런 자세 아니겠습니까? 그 이상 무엇이겠습니까? 친북주의자들이 대한민국을 가로질러 지금 대한민국을 온통 무너뜨리려 하고 있는데 이것을 반드시 반드시 바로잡아서 이들을 척결을 해야 된다. 친북주의자들을 척결해야 된다. 바로 이것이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과제인 것 같습니다. 자, 이 과제를 우리가 달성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우리 대한민국 국군을 모욕하는, 능욕하는 자들을 유심히 살펴야 될 것 같다. 이 국군을 만약에 파괴하는 것은 마지노선, 마지막 선을 지금 파괴하는 것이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6.25를 맞아서 군을 모욕하거나 군을 비하하거나 군을 파괴하려 달려드는 그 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뚜렷하게 찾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분쇄를 해야 될 것입니다. 이 야당 의원들, 민주당과 조국당, 이 야당 의원들의 슈퍼 갑질이 지금 엄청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또 증인을 모욕합니다. 이런 청문회를 해야 될까요? 네, 이런 제하의 사설이 문화일보에 게재됐습니다. 야의원들 슈퍼갑질과 증인 모욕, 이런 청문회 해야 하나? 라는 사설입니다. 지난 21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채상병 특검법 입법청문회에서 보여준 행태, 이건 한마디로 안하무인 횡포였다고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증인 11명을 출석시켜가지고 12시간 동안이나 진행했는데 진실규명보다는 의원들이 슈퍼 갑질을 하는 것, 증인 모욕을 하는 것, 증인을 능욕하는 것, 여기에 집중을 했습니다. 정청래라는 자, 법사위원장이라고 자기들끼리 만들어 놓은 법사위원장, 이거는 자기들이 이재명이가 만든 법사위원장입니다. 이 정청래가 이시원 전 대통령 비서실 공직기강비서관이 수사를 받고 있다는 이유로 답변을 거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뭘? 공수처 채상병 특검. 예, 법에는 어떻게 돼 있느냐? 이 수사를 받고 있는 중에는 증언을 갖다 증인 선서를 안 하게 돼 있습니다. 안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하면 바보들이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들은 하질 않습니다. 아, 왜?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중인데 내가 여기 증인 선서를 해가지고 정청래가 뭐 물어보면 답변을 하게 되면 수사기밀이 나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합리적으로 절대로 그걸 증인 선서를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원래. 그런데 증인 선서를 안 해서 안 한다. 공직기강 비서관이 수사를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못하겠다. 이렇게 답변을 거부를 했습니다. 그러자 당신 나가! 10분간 일어서 나가! 이렇게 <laughs> 얘기했습니다. 이게 국회입니까? 밖에 나가서 성찰하고 오란 뜻이다! 하면서 소리 냅다 질렀습니다. 그 다음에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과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 지금 투스타입니다. 그 양반. 답변 기회를 달라고 딱 말을 하니까 끼어들어 토를 달았다. 끼어들어서 토를 달았다는 이유로 10분간 퇴장. 이게 사람입니까? 이게? 정청래가 사람입니까? 아니, 대한민국 국회에서 이종섭 전 국방장관과 지금 임성근 해병대 1사단장, 예? 답변 기회를 달라고 딱 하니까 끼어들어서 토를 달았다. 밖에 10분간 나가 있어. 퇴장하고요. 그냥 보내는 거 아닙니다. 들어와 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회의장 뒷문으로 나가서 대기하다가 다시 증인석으로 불러 나오는 모습이 반복되니까 얼마나 이건 정말 가엽고 불쌍하고 이것을 지나서 능욕을 받고 모멸을 받고 모욕을 받는 이거 되겠습니까? 그러자 박지원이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이자는 나이값을 못하는 친구야. 어? 지금 83살인가 4살인가 돼가지고 확실히 모르겠지만, 에? 82살인가 이 국회의원 돼가지고 좀 잘할 줄 알았더니 오히려 한 발 들고 두 손 들고 서 있으라.
한 발 들고 두 손을 들고 서 있으라 이게 두 손 들으라 이거예요. 이런 말까지 비하까지 하는 이런 자들이 국회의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전직 장관과 군 장성을 이렇게 벌주기 쇼 대상으로 삼고 장난을 치는 저런 심각한 인격 모독을 하는 저런 자들이 지금 국회에서 지금 대한민국을 주물락주물락 하고 있습니다. 이거 왜 괜찮겠습니까? 민주당 간사인 김승원은 사건 당시 전화통화를 거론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실 내선 번호도 7070이 뭡니까? 천공천공이에요? 하고 조롱까지 했습니다. 대통령도 조롱했습니다. 이 대통령실 내선 번호를 갖다가 이런 얘기하는 건 보안 누설입니다. 실정법 위반입니다. 특히 대통령실의 모든 것은 거의 다 보안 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데 이런 자들이 국회의원이 맞습니까? 이런 자가 민주당 간사랍니다. 법사위 간사. 김승원이가 어떤 자입니까? 이 청문회는 전문가와 관계자를 초청해서 의견을 듣는 청문자리입니다. 원래가. 관계자하고 또 전문가들을 불러가지고 의견을 소위 청문하는 자, 소위 말하는 영어로 얘기하면 히어링하는 자다. 히어링하는 장소입니다. 입법 청문회하면 입법 청문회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래야 한다. 이렇게 사설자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한다라는 필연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관계 따지거나 잘못을 추궁하는 국정조사나 인사청문회와는 다르다 이거야. 청문회는. 이거는 청문회 성격도 모르는 자들이 나와서 벌을 주고 말이야. 한 발 들고 두 손 들고 서 있어. 장성한테, 국군의 장성한테, 그리고 나가 10분간 나갔다 다시 들어와. 일어서 앉아. 이게 말이 됩니까? 민주당은 야당 단독의 상임위를 열어가지고 부처 장관 등 참석을 강제하는 방법으로 입법청문회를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장관을 놀이개로 생각합니다. 같은 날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에도 김홍일 방통위원장을 불러냈습니다. 여기는 최민희라는 자가 위원장, 자기들이 누가 임명했겠습니까? 이재명이가 임명하죠.
국토교통위원 청문회는 말이죠. 박상우 국토교통부장을 불러냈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 의료계 집단 휴진 청문회에는 조규홍 복지부 장관을 각각 증인으로 불러냈습니다. 그저 갑질 모욕주기가 온 군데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청문회가 청문회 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까? 이런 청문회를 하는 대한민국, 이제는 막판까지 갔다 할 때는 대통령이 비상대권을 왜 발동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끝까지 막장까지 다 갔습니다. 대한민국의 마지막까지 이렇게 가는 이런 모습을 보고 대통령께서는 뭐 하는 겁니까? 대통령께서 비상대권 놔뒀다가 뭐 하실 겁니까? 용기가 없으십니까? 나라가 이 지경이 됐는데, 국군이 모욕을 받고 있는데, 국군은 최후의 보루인데, 항상 그렇잖아요. 국군을 국가의 최후의 보루라고 하지 않습니까? 해병대 사령관이, 그 귀신 잔다는 해병대 사령관이 나와서 모욕을 받고 하는 갑질에 능욕당하고 하는데, 그리고 장관들이 전부 나와가지고 능욕을 당하고 있는데 대통령께서는 비상대권을 왜 발동을 안 하십니까? 못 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바로 지금 상황이 대한민국 비상계엄 상태입니다. 예. 이 국회의원들이 저렇게 국무위원들을 갖고 능욕하고 국군 장성들 또 해병대 사령관 같은 이렇게 군 지휘관들을 능욕하고 하는 것, 이거는 군을 붕괴시키고 와해시키는, 특히 우리는 북한과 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척점에 있는 우리가, 우리 국회의원들이 이따위 짓을 한다는 거, 이걸 갖다가 용납할 수 있습니까? 아니, 박지원이라는 자, 국정원장까지 했다는 자가 한 발 들고 두 손 들고 서 있으라? 한 발을 들고 두 손 들고 서 있으라. 이런 농담을 했습니다. 자, 전직 장관과 군 장성을 벌주기 쇼 대상으로 삼는 이런 심각한 인격 모독을, 이게 다반사가 돼 있는 이 나라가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그럼 정상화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정상화 방법은 지금 비상계엄밖에 없습니다. 이 군을 갖다가, 군은 최후의 보루라고 그러죠. 국군은 대한민국 최후의 보루입니다. 마지막 대한민국 국군이 나라를 지키는 그 최후의 보루, 최후의 보루가 능욕을 당하고 모욕을 당합니다. 그것도 국회의원들한테, 이재명 방탄자들한테 이렇게 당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이게 정상입니까?
청문회란 게 뭡니까? 전문가하고 또 관계자 불러가지고 그 의견을 갖다가 이렇게 무슨 어떤 쟁점에 대해서 그걸 질문하고 또 전문가 얘기를 듣고 이러면서 그 뭔가 이 문제를 해결하여 나가는 그런 동기를 부여하는 그 자리인데, 아니 입법청문회 딱 오면은 입법청문회든 뭐든 다 불러내가지고 그저 모욕주기, 군인들 정복 딱 입고 계급장 별을 딱 달고 어느 육군 장성이나 해병대 장성이나 해병대 최고지휘관 사령관이나 무차별 무차별 모욕을 하고 능욕을 합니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죠. 이제 우리는 다시 이 나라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꽃을 다시 피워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를 능욕하는 자들을 이 대한민국에서 뿌리를 뽑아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